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이더리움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으로, 첫째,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로드맵, 둘째, 이더리움의 시세를 상승시킬 만한 호재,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소식 정리하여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 바라며 바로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로드맵에 대한 소식이 나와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세계 최고의 스마트 계약 네트워크인 이더리움은 웹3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한 업그레이드 로드맵에는 차세대 인터넷을 위한 기반으로서 이더리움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물론 이더리움의 최종 단계가 완성되려면 몇 년이 걸릴 것으로 보이지만 발전함에 따라 인터넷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로드맵을 차례대로 살펴보면 가장 최근 이더리움의 머지 업그레이드로 2015년 출시 이후 가장 중요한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다음 주요 단계인 The Surge는 Proto-Danksharding 도입을 시작으로 확장성 개선을 안내하여 rollup 네트워크에 대한 충분한 데이터 가용성을 보장하고, Proto-Danksharding은 rollup 및 Layer 2 네트워크와 관련된 운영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2023년 4분기에 EIP 4844와 함께 도입될 예정입니다. 그 후 The Scourge는 검열 저항, 탈중앙화를 우선시하고 MEV와 관련된 프로토콜 위험을 해결하는 업그레이드를 제공할 것으로 보이고, 그 다음 The Verge는 Merkle tree에서 Verkle tree로 전환하여 더 쉽고 단순화된 블록 검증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더리움 상태의 전체 복사본을 유지하기 위해 검증자 노드가 필요하지 않게 되며, 그 다음 The Purge는 기록 데이터 저장을 줄이고 기술적 부채를 제거하여 프로토콜을 단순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단계인 The Splurge에서는 다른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이 단계에는 계정 추상화, 검증 가능한 지연 기능, EVM 개선 등 이전에 해결되지 않은 업그레이드가 포함되죠. 여기서 이러한 업그레이드가 더욱 중요한 것은 현재 솔라나처럼 보안성을 희생시키면서 처리량을 늘리기 위해 서두르는 이더리움 킬러가 여럿 있었지만, 이더리움은 업그레이드 로드맵에 대해 느리고 꾸준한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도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을 향후 인터넷의 분산형 금융 계층으로 만들 것이기에 암호화폐 시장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어 이더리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기분 좋은 소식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기 있는 암호화폐 분석가인 마이클 반데포페가 이더리움을 비롯한 많은 알트코인이 곧 강세장에 진입할 거라는 의견을 내놓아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마이클 반데포페는 비트코인 지배력 차트를 분석하는 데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포페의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 지배력 차트는 200주 지수이동 평균을 저항으로 간주하는 2019년 말부터 2020년 중반까지의 시장 구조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아 이 같은 차트는 종종 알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인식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알트코인의 가격이 시가총액 기준 선도 암호화폐인 비트코인보다 더 빠르게 상승할 수 있음을 암시하기 때문이죠. 또한 그에 따르면 비트코인 반감기 행사가 약 8에서 10개월 앞으로 다가온 것을 보면 하락장 대신 알트코인 가격이 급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더불어 비트코인 대비 이더리움에 대해 더 낙관적인 이유는 이더리움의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더리움 ETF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알아보자면 최근 미국 ETF 전문 업체 ETF 스토어의 최고 경영자인 네이트 제라시가 말하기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를 상대로 한 그레이스케일의 승소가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의 주요 촉매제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는데, 그는 그레이스케일이 현물 암호화폐 ETF의 길을 개척하고 있다며 아크인베스트와 바네크는 그레이스케일에게 유리한 소송 결과를 예상하여 현물 이더리움 ETF 신청서를 빠르게 제출하며 기회를 선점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고 시장에서는 앞으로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이 홍수처럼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결과적으로 이더리움의 폭발적인 거래량과 연결될 수 있는 호재 소식이므로 이에 따른 굉장한 시세 상승도 예상되고 있어 이 점 긍정적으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이더리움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 첫째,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로드맵은 느리지만 확실하고 안정적인 단계를 밟아가고 있다. 둘째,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에 이더리움을 비롯한 많은 알트코인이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셋째, 그 중에서도 특히 이더리움은 현물 ETF 신청 또한 기대되고 있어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비트코인 반감기, 현물 ETF 3박자가 어우러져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